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월 십육일 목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둘째 아들이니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의 대적자들이 등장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대제사장과 아, 또 백성의 장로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 내내 이렇게 대적자들로 인해서 시달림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먼저 기억하세요. 아, 복음의 길을 제대로 걸어갈 때 두 유형의 사람들이 함께합니다. 먼저는 예, 지지자들이죠. 예, 격려하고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 반드시 있습니다. 예, 저도 목회하면서 예, 서포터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예, 그 복음의 길을 걸어가기에 어, 함께 기뻐하고 격려하고 도와주는 천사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영락교회에서의 목회, 목회가 그래서 행복한 것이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 복음에 반대하는, 이 사역에 반대하는 대적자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복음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 뜻대로 살아갈 때 여러분 괴롭히는 대적자들이 있으시죠? 예, 당연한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복음의 길을 제대로 걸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예요. 제대로 된 진리의 길을 걸어가면 그 진리에 환호하는 지지자들도 함께하고요. 그 복음을 싫어하는 반대자들의 또 공격, 박해도 반드시 따라옵니다. 내가 제대로 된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데 아무런 대적자가 없다? 뭔가 복음에 타협을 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일만 하는 거예요. 네. 또 반대로 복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대적자밖에 없어요. 네, 지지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것도 문제인 것입니다. 예, 뭔가 예, 아, 복음을 위해서 제대로 된 길을 걸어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복음을 위해서 함께하는 사람들이 반응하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어, 만약에 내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온통 나를 좋아하는 사람뿐이다. 그거 위험하고요. 또 복음의 일을 감당하는데 온통 대적자뿐이다. 예, 그거 의를 위해서 핍박당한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둘이 함께 항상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복음의 일을 감당하면서 어, 대적자를 만나고 또 어려운 그런 어떤 어, 반대를 직면했을 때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아, 내가 제대로 주님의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생각하시면서 우리 주님도 모든 공생애 사역 내내 늘 대적자 때문에 시달림 받고 힘들어 하셨는데, 예. 어, 내가 제대로 된 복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그리고 주님도 이 대적자들을 이겨내셨던 것처럼 나도 이겨낼 수 있어. 이 마음 가지고 아, 묵묵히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 힘들게 하는 대적자가 찾아왔을 때 늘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우리 예수님 늘 대적자 많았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 또 위로받으시고 또 여러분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함께 그 사람들을 바라보며 힘을 얻어서 예, 아, 주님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또 대적자들을 잘 또 대항하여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대적자들이 찾아와요. 예, 그래서 또 예수님께 시비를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장면에서 아주 우리는 중요한 진리를 발견하게 되는데, 이들은 그냥 사사건건 예수님을 반대하거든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봐도 엄청난 가르, 가르치심을 하고요. 예, 또 엄청난 기적들을 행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가르치심, 기적들을 바라보며 어떤 사람들은 주님을 예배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예, 그런 주님을 대적해요. 반대합니다. 싫어합니다. 왜 그럴까? 왜 이 엄청난 역사를 일으키심에도 불구하고 대적자들은 반대하고 주님을 박해할까? 왜 그런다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아, 그 이유는 오늘 본문 안에서 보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보실까요? 이십삼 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여러분, 정확하게 이들이 왜 예수님을 반대하는지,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인정하지 않는지 그 이유를 발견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또 성전의 주인으로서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바로 일, 바로 이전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시고 성전을 청, 정결케 하시는 일을 하셨거든요. 예, 그 일을 이들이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성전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이 권위를 그들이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이 권위에 대해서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어, 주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는 신앙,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이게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어, 제자들이 왜 예수님의 가르치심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로 인해서 엄청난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습니까? 제자들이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것은요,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가르치심, 예수님께서 하시는 놀라우신 일들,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권위를 딱 인정해 버리니까요, 무슨 일을 하셔도 그걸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예, 인정하고 예배드리게 되고, 때로는 꾸짖는 말씀을 하셔도 예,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니까 그 꾸짖는 말씀에 또 무릎 꿇고 예, 회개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할게요. 이 종교 지도자들, 예수님의 말씀에 이를 갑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에 이를 갈아요. 왜 그렇다고요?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제자들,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에 예, 환호합니다. 예배합니다. 그리고 책망하는 말씀에 이를 가는 것이 아니라 예, 가슴을 치면서 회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중요한 진리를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아, 권위주의는 참 위험한 거예요. 이 종교 지도자들은 권위주의에 사로잡힌 자들입니다. 권위주의가 아니라 예, 주님께서 세우신 이 권위를 인정할 줄 아는 삶을 살아가는 것, 권위를 인정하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일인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어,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주님의 권위를 인정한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 절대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말씀을 듣고 이를 갈지 않아요. 여러분, 말씀 들으면서 이 가는 일 참 많이 있거든요. 왜요? 그 말씀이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이라면, 막 성전 정결 사건처럼 예, 나를 불편하게 하는 그런 일이고 말씀이라면 이를 갈아버립니다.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그런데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잖아요. 그러면 중요해요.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이어도 그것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처럼 이를 갈지 않습니다. 말씀의 절대 권위를 인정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를 치는 말씀이어도 무릎 꿇고 회개합니다. 권위를 인정하는 것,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 주님의 말씀의 권위를, 절대 권위를 인정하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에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의 절대 권위를 인정할 때 우리의 신앙은 이를 가는 신앙이 아니라, 대적하는 신앙이 아니라 음, 은혜 받는 신앙, 그리고 회개하는 신앙 된다. 여러분, 이 사실을 마음 가운데 꼭 품으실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확장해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주님께서 세우신 권위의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확장 적용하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하죠. 주님께서 가정 가운데 세우신 권위들이 있습니다. 질서가 있습니다. 예, 남편으로서의 권위가 있고요. 아버지로서의 권위가 있고요. 또 어머니로서의 권위가 있고요. 예, 주님께서 세우신 가정 안에서의 권위, 인정하는 것, 이게 그 가정이 이를 가는 예, 대적의 공동체가 아니라 서로 인정하고 사랑하고 하나 되는 평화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중요한 핵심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날은 권위가 무너지는 시대예요. 네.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능력에 따라서 예, 능력이 좋지 않으면, 능력이 없으면 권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능력이 있건 없건, 외적인 모습이 어떠하건 어떠하지 않건 주님께서 가정 안에서 세우신 권위 인정해주고, 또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교회 안에 세우신 권위들이 있어요. 그 권위들을 인정하는 것. 예, 그러할 때 그 공동체는 대적하고 반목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뭐라고 했죠? 예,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고 주님의 평화가 임하는 그런 은혜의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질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순종해야 될 권위는 무엇인가? 내가 인정해야 될 권위는 무엇인가? 오늘 여러분 이 부분을 곰곰이 생각하시고, 예, 아, 그 주님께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아, 마음 가운데 깊이 품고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예수님의 대적자들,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에 반대하고 또 예수님을 대적했던 이유는 예수님의 권위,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성전의 주인으로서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이를 가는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오늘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께서 세우신 권위 인정하고 또 존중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교회의 주인으로서 예수님에 대한 절대 권위, 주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 권위 인정하고 순종할 줄 아는 그런 신앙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가정 안에 세우신 주님의 권위, 교회 안에 세우신 주님의 권위들 인정하고 존중하며 나아가는 그런 성숙한 신앙인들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의 공동체, 어, 반목하고 대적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고 화합하고 평강을 이루는 그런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아멘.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
예수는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는 그리스도,
아멘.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